안녕하세요. 예, 김대기 커피스쿨입니다. 종이를 rinsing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그 종이를 한 서너 번은 rinsing을 해야 된다고 우리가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다면. 근데 제 같은 경우에는 어, rinsing을 안 하는 경우도 되게 많습니다. 왜? 어차피 한 번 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종이가 어, 물에 불어서 더 어, 종이 향이 더 커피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종이 맛 같은 그런 어, 안 좋은 맛은 커피 자체에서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걸 한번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커피를요. 음, 오늘 예, 되게 맛있는 커피입니다. 케냐 커피를 약 한 이십 그램 정도를 갈아서요. 어, 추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어, 방금과 같이, 어, 세네 번 rinsing을 한 어, 종이이기 때문에 뭐 더 이상 rinsing을 할 필요도 없고, 여기에서 종이, 어, 맛이 나오지는, 나올 수는 그지 없을 겁니다. 예, 그래서 케냐 약 이십 그램에서 우리가, 예, 어느 부분에서, 어, 종이 맛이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 아까 종이 맛을 또 없애기 위해서 한 번 더 서버를, 예, 데우고 헹궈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첫 번째 추출에서는요, 음, 어, 이십 그램의 커피를 이용해서 약 육십 밀리리터를 내릴 거고요. 그 다음에 약 한 백이십 밀리리터, 예, 그 다음에, 어, 좀 길게, 즉 첫 번째 나오는 부분, 중간에 나오는 부분, 마지막에 나오는 부분 따로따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커피가 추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다소 좀 진하게, 조금 적은 양, 약 한, 음, 보이시겠지만 백 밀리리터가 안 되게 한 육십 밀리리터. 예, 그래서 커피하고 물하고 접했을 때, 어, 앞부분에서 나오는 성분들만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지금 한 약 육십 밀리리터 정도가 된 것 같습니다. 바로 네, 옮겨서 그 다음 중간 부분에 나오는 부분을 또 따로, 예, 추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약 백이십 밀리리터 정도. 그럼 합치면은, 예, 이십 그램으로 육십 밀리리터, 백이십 밀리리터 하면 약 백팔십 밀리리터 정도를 제가 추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눈금이 보이나요? 음, 여기 보이시죠?
그야말로 이제 중간에 나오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예, 마지막에는 어떤 맛의 성분들이 나오는지 참 궁금합니다. 음. 그래서 마지막은 좀 다소 길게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어차피 뒤에 나오는 성분들을 맛보기 위한 거니까, 예, 많이 뽑아서, 예, 어떤 성분들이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자, 가장 좋은 거는 뭐죠? 이거를, 어, 과학 실험실에 보내서 요 앞에 나오는 성분과 마지막에 나오는 성분들을, 어, 비교, 어, 분석해봐서, 예, 어떤 성분들이 나오는지, 예, 그걸 과학적으로 규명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예, 그게 아직, 예, 여러 가지 문제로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관능평가, 예, 맛으로 보고, 예, 어떤 성분들이 나오는지, 어떤 맛의 성분들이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뒤에 나오는 부분을 보기 위한 거니까 어차피 좀 많이, 많이 뽑아 보겠습니다. 자, 이 실험은 뭐 우리, 어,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예, 어, 집에서도 쉽게 해볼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죠? 예, 꼭 한번, 어, 같은 실험을 해서, 예, 이런 그, 제 말이 맞는지 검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케냐 아주 좋은 커피입니다만은, 어, 아까 우리, 어, 종이에서, 어, 린싱을 했을 때 종이에서 느꼈던 그런 향이 한번 느껴집니다. 한번 드셔보실래요? 그죠? 예. 그래서 이거는 커피 자체에서, 어, 커피를 오래 추출했을 때, 그러니까 너무, 왜 이런 분들 있죠? 예, 오시면, 우리 손님 오시면 이걸 버리면은 되게 아까워합니다. 그래서 자기 본인들은 집에서 한 번 더 내려 먹는다는 거죠. 이런 행위를 했을 때 이런, 어, 뭐 종이 맛 같은, 아, 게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실 중간 것도 맛을 봐야 되겠지만, 예, 제일 처음에 것을 먼저 한번 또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어떠세요? 뭐 커피가 상당히 색깔만 봐도 아시겠지만, 어, 커피가 진한 거는 사실입니다만은, 예, 되게 커피가 가지고 있는, 어, 대표적인 맛이라는 산미라든지 단맛, 특히 바디 같은 게 앞쪽에서 우리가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죠. 물론 이 성분하고 이 성분은 우리가 성분 분석을 안 해봤지만 이 관능평가 맛은, 맛만 봐도 완전히 다른 성분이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음. 자, 그럼 중간 거를, 예, 한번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 거, 예, 그러니까 육십 밀리리터 이후에, 어, 백이십, 어, 백육십 밀리리터까지 나옵니다. 요 중간 것만 해도 먹을만 하죠. 그렇게 나쁘진 않을 겁니다.
근데 커피 맛을 구성하는 성분이 앞쪽에 많이 나오고요. 아, 물론 세상에 존재 가치가 없는 요소들은 없습니다. 모든 것은 존재 가치가 있습니다. 예, 근데, 어, 우리가, 어, 커피의 좋은 맛, 예, 사람들이 좋은, 좋아하는 그런 맛들은 이런 앞쪽에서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커피를, 어, 댁에서 집에서 내려 드실 때도 너무, 어, 어, 요즘 경제, 경제도 어렵고 하기 때문에, 예, 많이 내리겠다는 그런 욕심보다는, 예, 그냥 좀 다소 짧게 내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짧게 내리면 너무 진해서 싫다 이런 분들도 있을 수 있겠죠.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되나요? 물을 가해서 더, 어, 어, 연하게 먹을 수도 있습니다. 드실 수도 있, 마실 수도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어, 우리가, 어, 보통 얘기하기에 커피의 어, 그람수, 그러니까 저 커피, 커피를 십 그램 쓰면은 약 열두 배, 뭐 열 배나 열두 배, 뭐 열세 배 얘기하시는 분도 있지만 그냥 뭐 한 열두 배 정도, 즉 백이십 밀리리터까지, 즉 이십 그램이면은 한 이백사십, 오십 밀리리터까지 내린다는 생각으로 내려주시고, 그 이후로는 과감히 버리신다면 굳이 린싱을 안 하셔도 종이 맛을 방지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안 먹을 수가 있다는 얘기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종이에, 어, 우리가 종이 필터의 맛을 제거하는 린싱은 뭐 해서 안 된다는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만은, 그것보다는 커피 자체에서 어, 뒷부분에서 오래 추출, 물하고 오래, 어, 접해서 나오는 성분들이 오히려 종이 맛이 더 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또 그 증거를 우리가 더 잘 알 수 있는 방법이 또 있습니다. 뭐죠? 음. 어, 제가 만든 융입니다. 예, 잘 만들었죠. 이 융을 가지고 우리 다음에, 예, 요, 어, 종이 가지고 이 실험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즉 무슨 말이죠? 어, 융은 이 종이를 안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린싱을 하든 안 하든, 예, 추출을 하면은, 즉 어떤 말이죠? 어떤 사람에 따라서는, 어, 종이를 오래 우렸기 때문에 나온 거 아니냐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도 있다는, 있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종이를 아직 아예 사용하지 않는 이런 융으로 커피를 이렇게 앞부분, 중간 부분, 마지막 부분 추출했을 때 역시 종이 맛이 나온다면, 종이 맛 같은 거는 어디서 나온다고요? 예, 커피에서 나오지, 여기 종이 필터에서 나오지 않는다는 걸 한 번 더 증명할 수가 있겠죠. 예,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 어, 종이 대신 우리가 융으로 내려서, 예, 뒤에 성분에서 종이 맛이 나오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대기 커피스쿨이었습니다.